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제이케이의 거래정지에 대해서 빠르고 쉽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 링크 카톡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세진전자 현 에스제이케이입니다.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해서 거래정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회사는 밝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냥 소문만 돌았으면은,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했다는 소문만 돌았으면은 역시도 거래정지이고, 실제로 파산 신청을 했어도 거래정지가 되는 게 맞습니다. 왜? 파산 신청을 하게 돼서 인가가 나면은 어떻게 되느냐? 채권자들한테 회사 내에 자산이 다 쪼개져서 나눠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변동이 생기기 때문에 거래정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거래정지 되면은 굉장히 안 좋죠. 갑작스럽게 출현된 악재, 주주들은 당연히 이 사실을 알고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거래정지부터 때려버리면은 와, 이거 주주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살펴보는 겁니다. 에스제이케이 이번이 처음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파산으로 내용을 검색해 보도록 합시다. 이전에 파산 신청이 기각된 이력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 자세하게 살펴보니 여기 이 영상 내에서는 이름을 언급할 수 없지만 이전 파산 신청과 파산 신청 기각 결과가 나왔던 게 이번에도 똑같이 발생됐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채권자에 의해서 파산이 신청이 됐고, 그리고 다시 한번 거래정지에 들어갔다. 아, 최근에 며칠이에요? 이게 둘, 넷, 여섯, 일곱, 7거래일 약 2주 동안 거래정지가 되고, 거래정지가 풀린 날 상폐 우려감 해소로, 불확실성 해소로 상승했다가 시가 플러스 9% 상승 출발해서 23%까지 치솟았다가 하락 전환한 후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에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 하락이 더 나왔죠. 어느 정도 마이너스 10%가량이요. 기존에 거래정지에 들어가기 전에 2,000원이었던 주가가, 2,000원 수준이었던 주가가 1,600원 이하로 마이너스 20%가량 하락한 후 반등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오늘 강세 출발하면서 와, 상한가를 기록했었는데 마이너스 15% 수준에서 마감했어요. 하루 변동폭이 30%가 넘는다는 거죠. 45%의 변동폭을 보여준 에스제이케이. 와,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거 조금 냄새가 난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지난 채권자라면은 이제 파산 신청자, 동일한 사람이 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매도 가열이 걸렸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냄새가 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사항에서 좀 유심히 봐야 될 거는 파산 신청자의 채권 금액이 6억 수준이라는 거예요. 6억. 빌려준 돈이 6억인데, 와, 이거 이 금액으로 시가총액 얼마예요? 이 기업이 171억. 171억 기업한테 제동을 건 거죠. 굉장히 우습습니다. 물론 채권자 입장에서 6억은 엄청 큰 돈이에요. 저의 입장에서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6억은 굉장히 큰 돈인데, 와, 이거를 단독으로 파산 신청을 했다라는 게 의문이라는 거죠. 보통은 진짜로 파산 신청을 해서 얼마라도 챙겨볼 생각이라면은, 보상받을 생각이라면은 채권자들이 뭉쳐서 함께 소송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번에 똑같은 사례가 있었다는 거. 이번에도 역시나 이걸 예상합니다. 예상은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그것을 살펴보게 되면은 첫 번째, 채무자, 회사가 직접 파산 신청을 하면은, 스스로 파산 신청을 하면은 회사의 모든 장부 내역을 세세하게 공개하게 됐습니다. 근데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냥 겉훑기식으로 대략적으로만, 약식으로만 회사 장부 내역을 공개하기 때문에 이게 차이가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하는 목적은 진짜로는 진실된 파산 신청이라면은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건져보기 위해서 회사의 자산을 모두 다 경매 처리해서 매각해서 거기서 돈으로 환전되는 것, 그 부분을 챙기기 위해서 하는 거랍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아니라는 것이죠. 회사의 자산이 어느 정도냐? 회사의 자산이 평가 자산과 실제 가지고 있는 자산이 600억 수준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못해도 경매를 때려도 여기서 10%만 건지면은 50억은 건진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50억 중에서 6억 챙기려고 얘가 이렇게 하는 걸까요? 이거 굉장히 이기적인 거거든요. 에스제이케이 주주가 굉장히 많은데 소액주주도 많고 그리고 지분을 꽤나 가지고 있는 주주들도 많은데, 사실 이거 따져보고 보면은 얼마 안 되네요. 이승열, 이창열 대주주와 2대 주주는 열자돌림의 이씨 가문 가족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김이주, 성이 다른데 친인척이면은 부인일 가능성이 높겠죠. 사돈댁일 가능성이 높겠죠. 아니면 사촌 이상의 관계이거나. 그리고 이상영, 이호진 친인척이라고 합니다. 냄새가 나는데 그렇다면은 요거는 이승열 씨의 동생이 이창열 또는 이승열 씨의 형이 이창열이고, 그리고 그 사람의 부인이 김희주, 그리고 그 사람들의 2세가 바로 이상영, 이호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분이 낮아요. 지분이 낮다라는 것. 총 합쳐서 이씨 가문의 지분이 13%라는 것은 이 파산 신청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거는 87%의 소액주주들이다 라는 건데, 와, 씨, 이거 이전에 비슷한 사례를 보게 되면은 일부러 채무자, 회사 측에서 지인을 고용해가지고 지인을 이제 샤바샤바 해가지고 지인이 채권자인 척 파산 신청을 한 다음에 회사의 자산을 묶어버리는 거죠. 주주들이 이탈되지 못하게 묶어버리고, 그리고 인가 신청해서 회사 자산을 모두 다 처분하고 그것을 다 채권자가 가져가게끔, 그리고서 채권자가 보상받은 돈의 일부를 다시 대주주한테, 아니 회사한테 돌려주는, 그렇게 되면은 지분이 적은 회사 대주주 입장에서는 회사 자산을 날로 먹게 되는 겁니다. 배임 횡령이랑 같은 개념인 거죠. 이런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파산 신청에 있어서 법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냄새가 났었는지 이전에 기각 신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보통은 여러 명의 채권자가 묶여서 소송을 거는데 단독으로 소송을 걸었다라는 것. 그리고 더불어서 여기에 공매도 가열이 걸렸다. 공매도가 어마어마하게 나왔다. 공매도 양은 굳이 볼 필요가 없습니다. 걸렸다라는 게 중요해요. 미리 거래 정지가 될 걸 알고 있던 사람이 정보를 흘려서 공매도가 동시에 진행되게 하고 이중으로 차익을 챙기는 겁니다. 지난번에는 7일이었지만 이번에는 거래 정지가 얼마나 오래 갈지 몰라요. 우리가 알아둬야 될 사실은 언제까지냐? 내일 금요일 18시까지 파산신청서에 대해서 공식 답변을 해야 됩니다. 물론 안 해도 돼요. 안 하면은 언제까지 가느냐? 파산 신청이 기각될 때까지, 파산 신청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거래정지가 되는데,